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소나기가 내리면서 기온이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 있지만 비가 그친 뒤엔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니까요. 조업하시는 분들께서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물 자주 섭취하시고요. 오늘도 여전히 뚜렷한 수평선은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번 해무는 전해상 앞바다를 중심으로 매우 짙다고 하니까요. 해상 활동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군산 조위관측소 먼저 보시죠. 강렬하게 빛나는 태양으로 바다까지 반짝입니다. 화면으로 봤을 때는 물결도 약하게 일렁이는 것 같은데요. 하지만 파고는 일 미터로 다른 해역에 비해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은 울산에서 씨씨티비 보시죠. 울산항에서 가장 먼저 보였던 빨간 크레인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해무가 원인인데요. 물결 영 점 육 미터에 바람은 초속 사 미터로 해황은 거칠지 않습니다. 가시거리 확보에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제주 모슬포항입니다. 솜사탕 같은 구름 사이로 파란 하늘이 얼핏 보이고 그 밑으로는 정박한 선박들이 사이좋게 서 있습니다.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. 오늘 모슬포항의 바다는 화면과 같이 평화로운 날이 예상됩니다. 수온도 이십육 도로 따뜻하니까요. 아름다운 제주 바다 눈에 마음껏 담아가시죠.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. 안흥의 고조는 오후 일곱 시 이십 분경 오백칠십일 센티미터, 인천은 약 한 시간 뒤인 여덟 시 이십일 분에 칠백칠십구 센티미터가량 물이 차오르겠습니다. 끝으로 조류정보 보시죠. 여수해만에서 오전 아홉 시 이후 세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는데요. 오전 아홉 시 일 분과 오후 네 시 오십 분경 아홉 시 오십 분으로 예상됩니다. 세기는 영 점 오 노트에서 영 점 육 노트로 비슷하지만 바람의 영향으로 물살이 더 빠르게 흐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